Ano wala? Wala? Ano wala?
Walang pagkain. Kamuti Q at saka apa.
어.
Walang hotcake.
핫케이크도 없어?
없어요.
Village 안쪽에 자그마한 저런 먹거리 파는 데가 있거든요. 사갈라고 했는데 오늘 문을 안 열었다는 거예요. 우리 미소 좋아하는 핫케이크도 없고. 아빠 해봐.
없어.
아빠. 엄마가 미소 핫케이크 사주려고 그랬는데 없네.
Meron powder in the house?
아, 이제 뭐 돈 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가 돈 줄라 그러네. 호난이 룩수 마스라. 옥수수 맛있겠는데? 체리 제인 군것질 진짜.
Hot cake. Ay butter. Miso favorite. Yeah, that's Miso favorite. Mama, mahani. Thank you.
미소가 잔돈 받았어요. 다 컸다 다 컸어.
Ito nga, ibaba ka ma.
<laughs> 장모님 혼자 차에 타는 거 억수로 무서워합니다. <laughs> 차에 있으라니까 <laughs> 쫓아나오더라고 나 따라서. <laughs>
Takot na siya.
차가 자기만 앉아있으면 차가 뒤로 밀릴까 싶어가지고 겁난대요. 저녁에 또 놀러 나왔습니다. 와, 저 뭐지? 기러기인가? 아, 기러기는 바다에 있지. 저 뭐지 저게 새가? 아, 딱 날씨 좋다. 요새 낮에 날씨 더워가지고 저녁에 선선해지면 사람들 억수 올라옵니다. 이게 완전 유원지입니다. 유원지. 미소 땅에 앉으면 안 돼요. 어, 앉으면 안 돼. 땅바닥에 앉으면 안 돼, 공주가. 어, 아빠 손.
응, 아빠 손. 우리 치치, 치치가 미소 지켜주고 그럽니다. 요새 다른 강아지가 막 달려들라고 뛰어오면 치치가 막 짖고 그럽니다. 우리 미소 보디가드입니다. 요새 항상 나오면 옆에서 따라오고. 미소 치치 불러봐. 미소 잡아. 이 개구쟁이 또 어디 가노? 미소 또 어디 가노?
Hello?
아, 아무나 보고 저리 웃고 하이파이브 하고 막 그럽니다. 요새 누가 잡아가겠다 진짜 잘못하면. 저 밑에 입구까지 내려갔다 오면 좋은데 아 힘들어서 못 갑니다 저까지. 손도 안 잡으려고 하고 막 부딪히려고 하고 큰일 났다 진짜. 하와 하와 조심하세요.
Ay, gulola na. Bye.
아, 아침 출근합니다. 출근하는 거 오랜만에 찍네. 어디 가노 어디 가노? 얼른 타세요. 미소야. 아빠. 네. 미소야 하면은 미소가 네 해야 된다. 미소야.
아빠.
네.
나.
아이 잘한다. 미소야.
좋다.
어, 네 해야지. 미소야.
따.
어. Why you sit 또? Para tanggal suso?
Freedom! Charot.
<laughs> 아, 미소 젖 뗀다고 지금 옆에 안 간다고. 그 옆에 있으면 계속 젖 달라거든요. 미소야, 엄마 젖 좀 그만 먹어 이제. 다 커가지고.
아빠.
아.
네.
우리 미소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억수로 덥네요. 요즘 유튜브 정말 많이 보시잖아요, 그죠? 저도 유튜브 많이 보는데요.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테레비는 말할 것도 없고 넷플릭스도 뭐 자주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테레비나 넷플릭스에 있는 것도 유튜브에서 다 뭐 어, 줄거리 요약해주고 또 보여주고 하니까 그게 또, 또 재밌는 것 같고, 옛날에는요 제가 어떤 드라마나 영화, 유튜브 같은 거 볼 때도 약간 좀 비극적이고 좀 슬프고 좀 실패한, 뭔가 힘들게 사는 그런 사람들의 스토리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저도 뭐 지금 힘든 것도 아니고 아주 성공한 삶도 아니고 한데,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 생활을 보면서 뭔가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는요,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해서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영화나 유튜브 같은 거를 많이 챙겨봅니다. 이제는 그게 더 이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옛날에는 이제 아주 성공한 사람이나 어, 돈 많이 번 사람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질투심도 나고 자기감도 들고 약간 주눅도 들고 해가지고 잘 안 봤었거든요. 요즘에는 재밌어요. 약간 이제 뭔가 생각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뭔가 잘 안 풀린 사람 스토리보다는 좀 성공한 사람 스토리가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자기 분야에서 정말 뛰어난 사람들을 보면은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요리 방송 같은 것도 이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옛날에 요리를 좀 했었기 때문에 셰프들 이야기 뭐 이런 것도 좋아하고 해서 많이 보는데 노력이 진짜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성공한 후에 아름다운 모습만 보여 이제 보여지기 때문에 모르는데, 아 진짜 아, 성공하기 전에 그 모습, 힘든 모습, 과정을 알게 됐을 때는 감동적입니다. 그런 걸 보면 아 나는 왜 저렇게 못했을까 그런 생각도 지금은 좀 들고요. 우리 미소도 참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. 이 세상 살아가는데 어떤 분야든지 정말 잘하게 되면, 노력해서 잘하게 되면 대우를 받고 그만큼 멋진 삶을 살게 되고요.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미소가 어떤 이제 좋아하는 뭔가가 있으면은 그 분야를 열심히 해가지고 잘했으면 좋겠어요. 얼마나 이쁘겠어요, 그죠? 뭔가 하나를 잘한다는, 잘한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요리를 잘하든 운동을 잘하든 노래를 잘 부르든 춤을 잘 추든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? 지가 행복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인정받을 정도로 잘하면 되죠. 우리 미소가 이제 게으른 사람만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사람이 게으르지만 않으면은 잘 사는 것 같아요, 이 세상. 저는 좀 많이 게을렀습니다. 좀 많이 후회되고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던 시기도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<laughs> 누구나 다 그렇겠죠. 저는 학교 때부터 해가지고 진짜 에프엠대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. 내 주장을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했던 적이 거의 없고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. 나중에 제가 어, 인생을 한 번 더 살게 된다면은 <laughs> 뭔가 장인이 되고 싶어요. 저는 꿈이 어디 분야든지 장인이 되고 싶어요. 정말 뭔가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한 가지를. 미소! 미소야! 아빠가 부르면 네 해야지.
아빠.
네.
나.
어이, 잘한다. 우리 집사람은 돼지고기하고 과일 좀 사러 갔습니다. 사고 있습니다. 아, 나 지금 낮에 약국이 덮어가지고 햇빛이 눈으로 봐도 햇빛이 뜨겁죠?
어?
어?
Oh, Meralco, four K.
Strawberry parang hindi masarap 아니. 이 필리핀은 딸기 억수로 맛없거든요.
Tapos, grip. Tapos baboy.
이거 와샀노? 뭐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뭐. 이거 뭐 전기세 우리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 나옵니다. 어, 이 딸기 다, 뭉, 다 뭉개진다.
Ne.
네. 미소야. 아. 네 해봐. 네 아빠. 네.
아빠.
미소야 하면 네 해야지.
엄마. Ne.
네.
아빠.
네.
아빠.
미소.
아빠.
왜?
아빠.
왜?
Para bang hangin masaya magkalayo. Ibang tao sa